2타. 푸르미 타구의 최기홍, 푸르미 타구의 최기홍 2타, 2타 출전하세요.
개인 단식 남자 6부 D군 본선전 출전 선수분들께서는 선수 대기. 남자 단식 6
김세훈, 코닐리우 정강효, 팀 스트부 김세훈, 코닐리우 정강효 34타, 34타. 아람탁구 이종선, 송강 이지일, 아람 이종선.
개인 단식 남자 3, 4부 하늘동호회 성노경 선수대기석으로 와주세요. 남자 단식 6부 D군 ETRI 이용수 선수대기석으로 와주세요.
다원 신영민, 엄준필 탁구클럽 정희용, 다원탁구 신영민, 엄준필 정희용 14타, 14타 출전하세요.
평송 도혜원 우명재 탁구클럽 조오훈, 평송탁구클럽 도혜원 우명재 조오훈 15탁 15탁.
남자 단식 6부 D군 동부생활 박두선 선수대기석으로 와주세요.
자, 개인 단식 경기할 때는 각 팀에서 심판 한 분씩 대동하고 출장하시면 고맙겠습니다. 심판 한 명씩 대동하시고 본선 경기 치러주세요.
남자 단식 6부 D군 대전소방 신두순 선수대기석으로 와주세요.
한국연구재단 양정모 엔트리 이현근, 한국연구 양정모 엔트리 이현근 1탁 1탁.
스미틀 탁구동호회 류영선, 우병재 탁구클럽 우원희, 스미틀 류영선, 우병재 우원희 13탁, 13탁 출전하세요.
올라가겠네.
동부생활 탁구교실 김기혁, 정탁구 김진영, 동부생활 김기혁, 정탁구 김진영 37탁, 37탁 출전하세요.
개인 단식 남자 5부 64강 선수분들은 선수대기석으로 와주세요. 남자 5부 선수분들 선수대기석으로 와주세요.
16강 진행하겠습니다. 16강 27탁, 27탁에 박상수, 김민규, 엑시옴의 박상수, 티오피의 김민규, 27탁. 자, 30탁, 30탁에 티키타카 김용진, 티키타카 김용진, 어벤져스 박태영, 30탁.
남자 5부 64강 선수분들께서는 선수대기석으로 와주세요. 남자 5부 64강 선수분들께서는 선수대기석으로 와주세요.
탁시온 우호진, 당근 윤영호, 탁시온 우호진, 당근 윤영호 12탁, 12탁.
됐다.